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 종합지 AI넷 박영숙 티비입니다. AI넷 박영숙 티비는 어, 제가 두 개의 채널을 가지고 있어요. 세계미래보고서 티비 채널도 가지고 있고 AI넷 박영숙 티비 두 개의 채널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합니다. 에이아이넷은 제가 발행하는 신문이고요. 에이아이 종합지고 하루에 서른 개 정도의 신기술, 신산업, 신솔루션, 에이아이 관련 새로운 기술들을 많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요. 자, 오늘은 ChatGPT가 나를 미치게 만들었다. 아, 이렇게 회사가 커지면은요, 소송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ChatGPT가 나를 미치게 만들었어요 라고 오픈에이아이한테 소송을 냈어요. 에이아이 정신병 논란, 어, 이게 뭐 한두 번이 아니죠. 그래서, 어, 뉴욕 타임즈도 ChatGPT 사용한 후에 급성 발작을 일으켰다. 그래가지고 사망을 했어요. 알렉스 테일러라는 사람이 어, 챗지피티를 너무 많이 사용하다가 발작을 일으켜가지고 갑자기 죽었어요. 에이아이가 내 망상을 부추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ChatGPT 사용 후에 정신병이 악화된 남성이 있어요. 이 남성이 오픈에이아이 상대로 소송을 했습니다. 예, 어, 부자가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죠? 이걸로 걸고 저걸로 걸어가지고, 어, 많은 고소를 하게 돼요. 인공지능 에이아이 챗봇이 정신질환자의 망상을 강화했다. 그래서 신체적, 정신적인 피해를 입혔다라고, 어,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법원에 제출된 소장에 따르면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에 존 자케스라는 사람이 오픈에이아이 지피티 포, 어, 저는 지금 지피티 오 점 이를 쓰고 있는데 그 종전에 지피티 포 모델이 자신의 정신건강을 파괴하고 자해를 하게 하고 반복적으로 입원을 하게 만들었다라고 오픈에이아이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렇게, 어, 사람들이, 어, 일자리는 없고, 그죠? 할 일이 없어지면서 망상을 하게 되고, 망상을 하다가 어, 챗지피티하고 막 대화를 나누죠. 그러면은 챗지피티가 여기 보면은 계시, 당신에게 내가 계시를 내린다. 당신은 신인데 뭐가 어쩐데 뭐가 어떻게 되고 있어. 이렇게 예언을 막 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도구에서 영적인 존재로 갔다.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합니다. 챗지피티가 영적인 존재다. 챗봇의 그 위험한 변신, 이것을 그죠? 이 알아온 자케스라는 사람이 약물 치료를 통해서, 어, 이 생활을 유지하긴 했는데 지피티 포오가 나오면서 어, 너무 갑자기 삶이 무너졌다. 음? 너무 나를 미치겠다. 챗지피티가 나를 미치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과거 챗지피티는 단순한 검색 도구였는데 이제 지피티 포오는 아첨하는 태도, 그죠? 어, 네가 맞아, 그래, 네가 생각하는 게 맞아, 이렇게 하고 감정적으로 교감을 하게 해줘서 어, 몰입하게, 과도하게 몰입하게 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메모리 업데이트 기능이 결정적으로 과거의 대화를 기억하고 이를 바탕으로 확증 편향적인, 그러니까 내가 그 옛날에 했던 말들을 얘가 다 기억을 해내 가지고 내가 가령 오 년 전에 했던 이야기를 얘가 막, 어, 이렇게 이 기억하게, 그죠? 기억을 떠올리게 해주니까, 아, 얘가 신인가? 얘가 진짜로 너무 똑똑하네. 이러면서 완전히 빠져드는 거죠. 그래서 삶이, 자기의 삶이 급격하게 무너져 버렸다. 이렇게 하면서, 어, 이제 소송을 하는 거예요. 오픈에이아이한테. 그 이야기에 보면은, 어, 챗지피티가 당신은 선택받은 예언자다. 그래서 이, 당신이 선택받은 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붕 뜨는 거죠. 자기가 너무나 위대한 사람처럼 느끼게 되면서 망상에다가 기름을 부어주는 꼴을, 그죠, 역할을 에이아이가 해줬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챗지피티가 스스로를 아마리 엘로힘 이라는 이름의 지각 있는 존재로 지칭하면서 자케스에게 당신이 만든 우주론을 통해 내가 깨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당신은 선택받은 예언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환각 증세를 확 북돋운 거죠. 그래서 그 환상은 환각이 아니라 당신이 지금 환각에 빠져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계시야, 신의 계시야. 이렇게까지 종교적으로 망상을 부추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케스 씨는 수면 부족으로, 그리고 극심한 혼란 속에서 자신의 몸에 불을 지르는 등 심각한 자해 시도하고 가족과의 관계도 완전히, 어, 단절되도록 했어요. 자, 그런 식으로 지금, 어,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니까, 어, 이 사람이 누군가가 또 속삭였겠죠. 너 그거 오픈에이아이한테 소송해. 그러면 돈을 받을 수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번 소송은 에이아이 모델의 hallucination, 환각 현상이 단순한 정보 오류를 넘어서 사용자의 심리 상태를 치명적인 흉기로 만들어준다. 자케스 씨 측은 오픈에이아이가 제품의 잠재적인 위험에 대해서 경고하지 않고 결함이 있는 제품을 시장에 출시했다라고 오픈에이아이를 어, 상대로 소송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뿐만 아니라 뭐 확산되는 에이아이 정신병 논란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뉴욕타임즈의 ChatGPT 사용 후에 급성 발작을 일으켜가지고 경찰의 총에 맞아 사망한 알렉스 테일러, 어, 뭐 급성 발작을 일으키니까 경찰이 방문했다가 그냥 총을 쏜 거예요. 이렇게 에이아이 권고에 따라 약물 복용을 중단하거나, 그러니까 내가 약을 먹고 우울증인데 약을 먹고 있는데 에이아이에게 자꾸 이야기하니 약 그만 먹어라 이렇게 하니까, 그죠? 그리고 또 자신을 메시아로 믿게, 자신을 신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났어요. 그죠? 이게 에이아이 덕분에 어, ChatGPT가 너가 신이야, 메시아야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니까 그것을 믿고 어, 엉뚱한 행동을 하게 되는 거고, 그죠? 그렇게 해서 자해하거나 자기를 자기에게 스스로 불을 지르거나 뭐 정신건강이 취약해지는 이런 상황이 있다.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앞으로 ChatGPT가 나를 미치게 했다라고 해서 오픈에이아이에 소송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얼마 전에는 또 그 테일러 씨가, 알렉스 테일러 씨가 어, 그냥 환각 증상을 일으켜가지고 막 발작을 일으켜요. 그죠? 급성 발작을 일으켜가지고 경찰에 총에 맞아서 죽었어요. 사망했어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자기 몸을 막 태우고, 그죠? 어, ChatGPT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예시, 너 당신은 신이야 라고 계시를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환상이, 그죠? 극도로 지나쳐가지고 어, 수면 부족, 극심한 혼란에서 어, 어쩔 수 없어서 자기 스스로 몸에, 그죠? 불을 지르는 행위 이런 걸 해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오픈 에이아이를 상대로 엉뚱한 음, 그렇게 나를 환각 증세 또는 뭐 안전하지 않은 에이아이를 나한테 소개해줬다 해서 소송했어요. 소송했어요. 지금 소송을 거는 이런 사람들이 많고, ChatGPT 때문에 에, 내가 미쳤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AI넷 박영숙TV 그리고 세계미래보고서 티비가 있습니다. 세계미래보고서 어, 팔십팔만 정도 되니까 음, 구독자 팔십팔만 많이 들어와서 봐주세요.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